좋은교회, 좋은TV.
삼손이 지금까지는 하나님 안에서 자신이 맡은 사사의 직분을 잘 감당했고 성경은 20년 동안이나 사사의 역할을 감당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대부분의 영웅 호걸들이 여자 문제 때문에 골치를 썩었는데요. 삼손에게도 계속해서 여자의 문제들이 생기죠. 특별히 삼손의 말년에 들릴라라는 여자와의 관계는 교회를 다니지 않아도 잘 알고 있을 만큼 유명한 일화입니다. 과연 삼손은 이 여자의 유혹으로부터 어떻게 대응을 할까요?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가사 사람들에게 삼손이 왔다고 알려지매
삼손이 왔다.
그들이 곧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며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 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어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1100개씩을 네게 주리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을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이미 사람을 방 안에 매복시켰으므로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삼손이 그 줄들을 끊기를 불탄 삼시를 끊음같이 하였고 그의 힘의 근원은 알아내지 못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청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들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들릴라가 새 밧줄들을 가져다가 그것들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삼손이 팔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때에도 사람이 방 안에 매복하였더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그대가 만일 나의 머리털 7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되리라.
들릴라가 바디로 그 머리털을 단단히 짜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베틀의 바디와 날실을 다 빼내니라.
오늘 말씀도 삼손과 한 여자에 관한 이야기로 시작을 하는데요. 1절입니다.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가사라는 도시는 블레셋의 중요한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삼손은 마음껏 이 블레셋 땅을 드나들며 블레셋으로 하여금 계속 긴장을 하게끔 만들었는데요. 이번에도 삼손은 가사라는 곳에 한 기생을 만나러 갑니다. 이 소식이 블레셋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졌고 블레셋 사람들은 급하게 삼손을 죽이기 위해 그 성으로 모입니다. 삼손이 새벽 일찍 나올 때를 기다리며 밤새도록 성문을 지키고 있었는데요. 삼손이 어떻게 알았는지 이 사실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자 삼손은 한밤중에 성문을 나오는데 그냥 나오지 않죠. 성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어가지고 그것을 어깨에 메고 건너편에 있는 헤브론 산까지 들고 갑니다. 삼손을 죽이기 위해 사람들이 모여들었지만 그 큰 성문을 들고 가는 삼손을 보고 아무도 삼손을 공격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이 일이 있고 난 후 또 얼마 지나지 않아 삼손은 또 한 여인을 사랑하게 됩니다. 4절 말씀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들릴라라는 여인이죠. 이 들릴라라는 이름은 매달린 자, 약하게 하는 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삼손에게 매달려서 그를 약하게 했던 이 일을 기억하게 하지요. 삼손이 자신을 약하게 하는 이 여인을 사랑했습니다. 그러자 블레셋의 방백들, 지도자들이 이 여인을 찾아갑니다. 이 여인에게 삼손의 힘이 어디서부터 나오는지 그 근원을 밝혀내라 말을 하고, 만약 삼손을 잡게 된다면 각각 은 1100개씩 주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각각이니까요. 블레셋을 통치했던 5 군주가 각각 은 1100개씩 합하면 5,500개의 은을 들릴라에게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지요. 지금의 화폐로 환산한다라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어마어마한 금액이 분명합니다. 그러자 들릴라는 적극적으로 삼손의 약점을 찾기에 바빠집니다. 누가 봐도 삼손은 약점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의 유일한 단점을 파고들죠. 매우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삼손의 약점을 잡게 되는데요. 사탄이 우리를 향해 공격할 때 이렇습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우리의 단점을 너무나 잘 찾아내죠. 우리의 가장 연약한 부분을 집요하게 공격하는 것이 바로 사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발견할 때 단호하게 끊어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탄은 집요하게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 또한 그 사탄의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겠죠. 삼손은 자신의 약점이 여자를 너무나 쉽게 사랑한다라는 것, 그것을 알고 있었을까요? 결국에 삼손은 들릴라의 유혹을 받습니다. 들릴라는 삼손에게 힘의 근원이 어디로부터 나오는지 4번 묻게 됩니다. 마지막 죄는 내일 우리가 살펴보게 될 것이고요. 오늘 말씀에 3번 삼손에게 묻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 물어보죠. 6절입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지 내게 말하라. 삼손이 사랑하는 여인이 자신의 단점을 알려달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말하면 즉시로 블레셋에 잡혀갈 것을 삼손도 알고 있었겠죠. 그래서 삼손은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삼손은 거짓말을 합니다. 아직 마르지도 않은 활줄 7가닥으로 자신을 묶는다면 자신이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아질 것이다 라고 그렇게 거짓말을 하죠. 그러자 들릴라는 그 말을 믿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직 마르지 않은 활줄 7을 들릴라에게 건네주죠. 그리고 들릴라가 삼손이 깊이 자는 동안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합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은 방 안에 몰래 매복해 있죠. 그리고 여인이 삼손을 급하게 깨웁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잡으러 왔습니다 라고 깨우자 삼손은 그 활줄을 금방 끊어버리죠. 이번에 들릴라의 계획이 실패합니다. 그러자 들릴라가 다시 삼손에게 애원하죠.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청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 삼손이 자고 일어났더니 자신이 말했던 활의 줄이 자신을 묶고 있었죠.
그렇다면 삼손이 알아야 됩니다. 자신이 말해주면 그것으로 자신을 결박할 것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삼손이 이번에도 거짓말을 합니다. 아직 쓰지 않은 새 밧줄들로 자신을 결박하면 다른 사람처럼 힘이 없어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자 들릴라가 이번에도 새 밧줄로 삼손을 꼭꼭 묶고 삼손을 깨웁니다. 그러자 이번에도 삼손이 그 줄을 풀어버리죠. 그러자 들릴라가 더욱더 간절하게 그리고 애처롭게 삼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그러자 삼손이 이번에도 거짓말을 하죠. 나의 머리털 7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되리라. 자신의 머리카락 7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서 짜게 되면 자신이 힘이 없어질 것이다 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들릴라가 삼손의 말대로 삼손의 머리카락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놓습니다. 이번에도 들릴라가 삼손을 급하게 깨우죠. 그랬더니 삼손이 벌떡 일어나 베틀의 바디와 날실을 빼버립니다. 이쯤 되면 삼손이 깨달아야 되죠. 아, 들릴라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매수되어서 자신을 죽이려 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아마도 알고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번의 유혹을 겨우겨우 이겨냈습니다. 사탄은 이렇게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던 우리의 약점까지도 파고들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의 죄악이 있다면 단호하게 끊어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그것이 우리를 괴롭히기 때문이죠. 오늘도 우리가 세상에 나아갑니다. 세상은 우리를 계속해서 유혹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유혹에 대해서 두 번, 세 번 생각할 것도 없어요. 단호하게 끊어내야 됩니다. 그것만이 우리의 영혼을 살려낼 수 있는 방법이죠. 오늘 우리 앞에 놓여진 그 많은 유혹들, 그것들을 단호하게 끊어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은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계절은 흐르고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나의 삶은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바람이 스치듯 바람이 스치듯 삶은 지나가도 꺼지지 않을 소망이 있네. 그 길을 떠나서 헤매는 자들이 주를 찾도록 나 살기 원하네. 나의 삶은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다시 한번 나의 삶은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 그런즉 이제는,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좋은교회, 좋은TV.